아, 뉴욕교회 부임해서 사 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힘들고 아픈, 마음 아픈 일도 있었지만 이제는 감사만 떠올리려 애쓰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상처받고 고통받아 찾아온 성도들이 뉴욕교회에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회복되어 함박 웃음으로 서로를 축복해 줄 때 저를 뉴욕교회에 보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란 고백을 합니다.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볼 때면 마음이 아프고 다 내 잘못 같고 내가 더 기도했어야 했는데 하는 마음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성도와 함께 기도하고 위로하며 주님의 사랑을 나눌 때 여전히 부족하지만 내가 뉴욕 성도들을 참 사랑하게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감사했습니다. 특히 시원 형제에게 지난주 금요일에 찾아갔을 때 어린아이와 같은 미소로 저를 반겨줄 때는 제가 참 행복했습니다. 음. 어, 어, 그리고 저의 영적 권면을 잘 받아들이고 말씀을 함께 읽어갈 때 시원 형제를 향한 제 마음의 간절함을 발견하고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뉴욕교회의 환경적인 어려움이 닥칠 때는 막막할 때도 있고 원망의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말씀으로 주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 뉴욕교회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계속 묵상하게 하신 주님, 그래서 주님의 은혜와 감사의 제목을 발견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결국 뉴욕교회 목사로 살아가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